삼성전자도 타격. 트럼프의 해방절 관세 뭐길래? 트럼프가 다시 관세 폭탄을 꺼냈습니다. 이름부터 강력합니다. 해방절 관세, Liberation Day Tariffs. 공식 정책명은 아니고요. 트럼프가 직접 붙인 정치적 상징어입니다. 트럼프의 핵심 메시지는 이겁니다. 미국 제조업을 외국 의존에서 해방시키자. 그래서 나온 조치가 바로 중국산은 전 세계 수입품에 기본 10% 관세, 중국산은 최대 60%까지 부과. 2025년 8월부터 본격 시행될 수 있고 현재 협상이 끝나지 않은 국가는 자동으로 관세 적용 대상이 됩니다. 한국, 일본, 유럽, 중국, 사실상 거의 모든 나라가 포함됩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왜 이 관세에 민감할까요? 삼성은 미국 텍사스 테일러시에 반도체 공장까지 직접 지었지만 완공 이후에도 가동이 계속 미뤄지며 사실상 멈춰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트럼프의 해방절 관세가 현실화되면 부품 조달 비용에 직접적인 부담이 생깁니다. 더 나아가 미국과 중국의 기술 패권 경쟁이 심해지면 삼성은 전략 전체를 다시 짜야 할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독일, EU도 반발할 가능성이 크고 이번 조치는 전 세계 공급망에 큰 충격을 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말 그대로 예고된 위기입니다. 과연 한국은 8월 1일 전까지 미국과 관세 협상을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뉴스 너무 많고 너무 어렵죠? 핵심만 딱 쉽게 전해드립니다. 내일도 꼭 필요한 이야기, 만두의 한입뉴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